할렐루야. 칠월 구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시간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질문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제 칠월 구일 수요일을 또 어, 지나고 있습니다. 이 수요일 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자, 예수님은 지금 많은 여정을 겪으면서 이제 유월절에 이르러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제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사명이고 마지막 남은 일입니다. 그 전에 예수님은 내가 왜 죽느냐 하는 대목에 대하여 오늘 수많은 메시지를 지금 주님은 뿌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당시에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었고 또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자, 그들이 종교적인 권력을 독점하면서도 오실 메시아에 대한 확신한 분명한 분별이 없으니 이미 오신 예수님을 그들은 조롱하고 폄하하고 또 심지어 대적까지 하게 된 거예요. 자, 예수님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말씀으로 권면하고 깨닫기를 주님은 갈망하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자, 성전에서 가르치는 일에 대하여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또 이런 권위를 너에게 주었느냐 하는 일종의 이제 공격적인 어떤 질문이고 예수님을 몰아붙이는 그런, 그런 그들의 취조와 같은 수준입니다. 자, 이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이루리라. 이십오 절 보세요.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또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참 이들도 하나님으로부터인지 사람으로부터인지 말하기가 지금 곤란한 상황에 처했어요. 이게 이제 예수님의 질문의 되물음은 그들 속에 있는 불신앙 또 위선, 일종의 두려움을 드러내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실체를 밝혀 깨닫기를 원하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주자는 게 주님의 목적은 아닙니다. 요한이 하나님에게서 왔다 하면 왜 믿지 않는지를 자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안 믿잖아요. 그리고 사람에게서 왔다고 하면 백성들에게 돌 맞을 것을 그들은 두려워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당대 선지자로 사람들이 다 인정할 만큼 경건했고 광야에서 약대털옷을 입고 또 쿰란 공동체에 거하면서 그는 정말 하나님의 예언만 받는 아무 소리 들리지 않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선지자였기에 헤롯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과는 너무 거리가 먼 세례 요한의 그 경건함과 그가 하늘로서부터 온 선지자의 모습 앞에 그들도 두려움도 또 미심쩍음도 있지만은 사람에게서 온 사람이야 라고 말하기에는 백성들의 존중함과 존경함이 너무 컸기에 돌 맞을 수 있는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자, 그런 너희가 어떤 존재인 걸 아느냐 할 때 이 기득권이 두껍고 욕심이 두꺼우면 말씀을 갖다 대어도 잘 깨닫지 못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두 가지 비유를 한 거예요. 이십팔 절 보세요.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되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첫째 아들이 좋아요? 둘째 아들이 좋아요? 아마 첫째 아들은 예 아버지 가겠어요 하고 나서 서서히 시간이 흐르니까 이 핑계 저 핑계 대다가 아니면 아버지 코앞에서는 대답을 했지만 자기 생각이 꽉 차 있어서 그 아버지한테 한 대답도 잊어버리고 안 가버렸다.
이런 자식을 둔 부모는 속 터집니다. 속 터져요. 말은 예 가겠습니다 하더니 실제로는 안 가잖아요. 근데 둘째 아들은 아 싫어요 하는데 점점 생각해 보니까 아 아버지가 날 믿고 부탁했는데 또 나한테 시킨 유일한 일인데 또 앞으로도 아버지가 나한테 뭘 해주시려면 내가 말을 들어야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첫째 아들이 좋아요? 둘째 아들이 좋아요? 주님이 지금 오늘 첫째 아들은 싫다고 대답하자면 후에, 자, 첫째 아들 에, 가지 아니한 첫째 아들, 네, 이건 여러분 불순종하는 아들이다. 그러나 둘째 아들은 에, 가겠습니다 하고 간, 에, 하지만 행하지 않은 것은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가리켜요. 너희가 이런 존재다. 입으로는 입술로는 가까이 하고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마음은 내게서 먼 존재들 너희들이다 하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나 아, 가기 싫어요. 나는 갈 필요가 없어요. 나는 갈 수도 없어요 하고 했지만 간 사람들 누구예요? 이 사람들이 세리와 창녀들과 같이 소외된 자들이고 하나님의 은총 밖에 있었던 이방인 같은 존재들이다. 나중에는 이들이 아버지의 칭찬을 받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 이제 삼십일 절에 보니까 주님의 설명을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세요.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종교인이 되지 마십시오. 신앙인이 되셔야 합니다. 종교적인 기득권을 누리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잃은 자들 많습니다. 왜? 훨씬 더 달콤하고 훨씬 더 좋아 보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통하면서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준비하잖아요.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우리가 천국 가서 보여줄 이 가치 전도와 질서 전도의 엄청난 현상들을 미리 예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땅에서 그럴싸한다고 섞지 마세요. 제가 깜짝깜짝 놀란 얘기들 보면 어떤 뭐 교회 임직자가 죽으실 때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말하고 죽었다는데, 아, 정말 우리 인생은 여러분 믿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삼십이 절 말씀 보세요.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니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결국은 너희 모습이 바로 불신앙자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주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이어지고 믿음으로 이 땅에 임합니다. 믿음의 사람, 그게 보리떡 다섯 개를 든 소년이 됐든, 그게 어떤 때는 이름 모를 세리가 됐든 창녀가 됐든, 아니면은 오늘 세상에서 공격받는 아주 악인의 상징이었던 세관장이 됐든, 당신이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 나라의 통로입니다.
교회에서 직분 받은 것 감사하기 전에 믿음이 있는지를 체크하십시오. 교회에서 여러분 집사가 돼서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됐다는 걸 좋아하기 전에 믿음을 더 체크하십시오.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는 두려운 하나님의 경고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 믿음의 승리자가 되고 믿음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 나라에 이어지는 쓰임받는 자 끝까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